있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님 주께 기도드려요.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겨서 참된 위로받겠네. 아멘. 아멘. 채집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아멘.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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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 도하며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마지막 때 천국의 날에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아흔아홉 살이 되었을 때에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내 말에 복종하며 올바르게 살아라. 내가 너와 언약을 세워 너에게 수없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 아브라함이 땅에 엎드려 절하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내가 너와 세우는 언약이다. 너는 여러 나라의 조상이 될 것이다. 내가 너를 여러 나라의 조상으로 만들었으니 이제부터 너의 이름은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될 것이다. 내가 너에게 많은 자손을 줄 것이다. 너를 여러 나라들 위에 세우리니 너에게서 왕들이 나올 것이다. 내가 너에게 언약을 세울 텐데 이 언약은 지금부터 내가 너와 네 모든 자손에게 세우는 언약이다. 나는 네 하나님이 되며 네 모든 자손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너는 지금 이 가나안 땅에서 나그네로 살고 있다. 그러나 내가 이 땅 전체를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주며 나는 네 자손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네 자손은 지금부터 이 언약을 지켜야 한다. 너희 가운데 남자는 모두 할례를 받아라. 이것은 너와 네 자손과 세우는 내 언약이니 너는 이 언약을 지켜야 한다. 남자의 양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세운 언약의 표시가 될 것이다. 지금부터 남자아이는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다. 너희 집에서 태어난 종과 너희가 너희 자손이 아닌 외국 사람에게서 돈을 주고 산 사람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 너희 집에서 태어난 종과 너희 돈으로 산 종이 다 할례를 받아야 한다. 그래야만 너희 살 속에 새겨진 내 언약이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할례 받지 않는 남자는 내 언약을 어긴 것이므로 내 백성 가운데에서 제외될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우리는 주님께 매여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이 세상에 매여 있으면 이 세상은 자기 멋대로 마음대로 결국 거짓하고 죽이고 도둑질하고 파괴하는 그런 일을 하고 만다. 인생이 이 모든 어떤 이 기구도 좀 쓰면은 소모품이라는 것이 소모, 소모가 돼요. 인생도 마찬가지. 인생이 인간이 아무리 짱짱한 사람도 없어요. 그런 사람이 없어요. 예, 소모가 돼요. 소모가. 그래서 예, 눈도 흐리흐리 보이기도 하고요. 예, 이 뭔가 이 신체적인 것들이 소모가 와. 예, 여러 가지로. 그래서 이 핸드폰이나 어떤 부품도 마찬가지예요. 소모가 돼요. 소모. 영원히 쓰는 것이 없어요. 보면. 예, 차도 조금 쓰면, 쓰면 소모가 와. 차도. 예. 그리고 간혹 딱지 같은 것도 날아와 보면. 딱지도 날아와. 이 세상에는 고장이 나고 뭐 본의 아니게 어떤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모저모로.
그런 그 중에 우리가 주님의 품에서 사는 이 자체가요, 얼마나 귀한 편지. 예. 내가 지금 주님과 함께 사랑하고 있고 주님과 함께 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귀한 시간 함께 한다는 게 얼마나 귀한 거예요. 사람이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럴 수도 있어. 저럴 수도 있어, 보면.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 살이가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안 되고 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돼요. 사람의 뜻이 아니에요. 그래야 사람이 정신을 차리고 어, 이모로 저모로 이, 더 이 세상에서 어떤 장고장이 없어 보면 덜해요. 그런 사람들은. 정신을 똑바로 차리거든요. 이 정신이 나가서 운전해 보세요. 예를 들면 여기 부딪히고 저기 부딪히고 뭐 급발진했다 해버리고, 어, 급발진은 있지. 근데 막 별 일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냥 차라리 운전을 안 한 게 나아버려요. 예. 예? 사람 사이도 마찬가지. 이 사람한테 두드려 맞다 저 사람 패버렸다가 막 별 일이 많은 거야. 어떤 사람. 예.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 복종을 안 한단 말이지. 예. 어떤 일도 마찬가지. 바른 일을 해야 되는데 올바른 일을 하질 않아. 보면 자기 혼자 떠들어 살아요. 막 밑에 층 위층에서 옆에 층에서 싫어해 막. 예, 층간소음 발생해요. 예. 막 발생 유발자로 살아요. 그러면 여기서 또 캉캉거리고 저기서 캉캉거리고요. 안 되는 거야. 올바르게 살아가야 돼요, 우리. 어? 그리고 막 그냥 자기 혼자 산 사람이 많아요. 독불장군처럼. 막 버릇없이 사는 사람 많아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표를 가지고, 예, 주님이 주신 말씀, 할렐루야, 이 말씀을 우리는 어기어서 살아가서는 안 돼요. 순종하고 복종하고 올바르게 살아라. 올바르게 살아야 돼요.
그러면 모든 걸 협력해 선을 이루죠. 내가 뭐, 어, 본의 아니게 막 일이 그르칠 때도 있어. 어떨 때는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가 사람 비워, 비웠을 때요. 특히 그 배터리, 예, 핸드폰 뭐 배터리 내지는 그 보, 저 보조 배터리 같은 거, 그거를 걔가 이렇게 씹어가지고 불나가지고 전 재산이 홀라당 다 탄 사람들이 <laughs> 전 세계적으로 너무 많아. 너무 많아요. 개가 심심하니까. 근데 그 보조 배터리를 왜 개 있는 데에 놔두는가 몰라. 그 사람이 잘못이지. 개는 다 물어뜯으려 하거든. 다 물어뜯어요. 어쩔 때는. 물어뜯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 개예요. 개 뺐다고도, 짐승 뺐다고도 아작아작 씹어 먹어버린 그 악력이 있는데, 아구력이. 뭘 무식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심심하니까 개가 밖에 나가서 막 뛰어놀아야 할 개인데 실내에다 쳐 가둬놓으면 요 개들이요, 그 뭐가 신기한 게 이렇게 있으면 물어뜯어 한번. 그 송곳니는 날카롭지 않 칼잖아. 한번 짱 물어봐 그러면 비스켓처럼 이, 이 사람 이빨하고 다르거든. 이게 샥 들어가요. 이게 이 배터리도. 그러면 속에서 치 하면서 터져버려요. 그럼 개가 놀래가지고요, 막 귀신 본 것처럼 막 호다다다 막 도망가 보면 불이 나버리니까요. 그럼 홀라당 탄 집들이 얼마나 많은가 몰라요. 전 세계적으로 보면. 아, 끔찍하지. 그래서 어, 이 그런 와중에 우리는요, 참 하나님 말씀 복종하고 올바르게 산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이모로 저모로 지켜주시고 오늘 또 이렇게 귀한 날을 주시는 거예요. 예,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주님과 함께하고 이 말씀에 우리가 매어서 그 죄인 사람에게 매어 살지 않다, 않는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근데 그 죄인도 의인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어서 아주 이제요, 어때요? 전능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 사람들은 티격태격이 사실 없어 보면. 그러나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을 잘 하지를 못해 보면. 예, 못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예, 하나님의 표를 받아야 돼요. 예, 주님을 복종하고, 예, 주님을 올바르게 살고 전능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 우리는 그 은혜를 받고 살아가야 돼요. 살아가야 돼요.
언약을 세우고 살아가야 돼요. 이게 가장 축복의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나중에요, 돈이 나를 지켜주지 않더라고. 나중에 명예가 권력이 절대 나를 지켜주지 않아. 사람이, 더구나 사람이 지켜준다고? 아니요. 아, 절대 안 그래요. 친구가, 친구가 가장 좋은 친구가 이 세상에 있나요? 아니요. 믿는 도끼에 발등 지켜버려요, 제대로. 예수 품에 안기어서 잠든 위로 받겠네. 오직 우리에게는 그 올바르게 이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랑의 말씀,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 예. 그래야 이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세워서 우리에게 준 모든 것들이 진짜 자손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많은 자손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이모로 저모로 복을 주는 거예요, 주님께서. 내가 난 자손, 자식만 자식이 아니잖아요. 복음으로 세우고 복음으로 살리는 많은 민족과 나라들과 사람들이 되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예, 어디 엎드려 있으나 어디 서 있으나 자고 있으나 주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 주님 어? 바로 그냥 내 속에 있고 내 안에 있고 내 옆에 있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께 어, 소곤소곤한 그런 기도를 하면서 뭘 해든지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고 기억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지내는 거예요. 그 말씀의 표를 받아야 돼요. 성경책만 봐서는 안 되고 그 말씀이 나에게 들어와야 돼. 임해야 돼. 하나님이 임하면 어, 그런 사람을 그 누구도 대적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함께 싸워서 이긴 자가 한 명도 없어요. 이것은 내가 너와 세우는 언약이다. 너는 여러 나라의 조상이 될 것이다. 내가 너를 여러 나라의 조상으로 만들었으니 이제부터 너희 이름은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될 것이다. 어, 많은 무리의 아버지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 그래서 우리를 주님 부르실 때에 어, 이같이 어, 이름을 또 바꿔주실 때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예? 이름을 바꿔줘요. 예. 이름을 바꿔주셨어. 음. 그러니까 이제 어, 날 때부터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이렇게 이름이, 예, 주님이 주신 이름이 있어요. 주님이 주신 이름이 있고, 어, 어, 지금처럼 이제 이름을 하나님께서 바꿔주신 이름이 있어요, 보면. 예. 음, 그러니까 그 뜻을 에, 영성인, 영적인 사람이 이렇게 이름을 지어준 사람이 있고, 영적인 것이 없이 육적으로 그렇게 지어준 사람들이 있어요, 보면. 예, 보면은, 잘 보면은. 그래서, 어, 그 누가 그 이름을 지었든 간에, 예, 영적인 이름이 아주 중요해요. 영적인 이름. 예. 세상 사람 막 이름도 바꾸고 많이 하는데, 어, 누, 나를 불러줄 때에 어떤 이름이냐, 이게 중요해요. 내가 받은 이름이 아니라. 그래서 음, 아브람이라는 뜻은 이, 이 람, 아부, 그냥 높임을 받는 높은 아버지, 존귀한 아버지 이런 뜻이에요. 아브람. 예. 그런데 예, 가문에서 지어진 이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런데 이제 완전히 이 이름과는 현실이 현실적으로 맞지 않은 불일치적인 이름이 되었죠. 예. 그래서 이제 사명감과 어떤 그 주님께서 원하시는 이름을 딱 주시면서 어, 과거가 아닌 어떤 약속을, 약속의 기준으로 부르시는 이름이 있어요. 약속을 부여하시면서. 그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라 했고 사래를 사라, 야곱을 이스라엘, 시몬을 베드로, 하나님의 이름을 선언한 적이 있어요. 예. 그래서 아브라함, 수많은 많은 민족의 아버지. 예. 그러나 이때도 아직 이 야, 이삭이 태어나지 않을 때죠. 믿음 선언이 먼저 아주 중요해요. 믿음 선언. 믿음 선포가 먼저 돼요. 나중은 예, 현실이 나중이 돼요. 나중. 할렐루야. 아, 예, 우린 잘 알고 가야 돼요, 이 길을. 예, 그래서 뭐 부모나 가문에서 지어준 이름과 하나님이 지어준 이름이 있어요. 보면 존귀한 어, 그 뜻이 다르죠. 이렇게 보면. 어. 그래서 우리는 이 지금도 사람이 지어서 불러준 이름이 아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이름의 자녀가 되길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어, 부르지, 부르시고 계시는 그 영의 이름이 있어요. 영적인 이름. 예. 다 성경 이름이 있잖아요. 이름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육체적인 나의 이름대로 살아서는 안 되고, 할렐루야. 예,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그 하나님 나라에, 예, 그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고 올바르게 살아서 영원히 영원히 상급받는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영원한 그 어, 없어질 수가 없는, 예? 그 새로운 이름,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자녀의 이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 가르쳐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음, 영적인 어, 어, 정말 어, 영성 있는 그런 사역자들이 이름을 또 지어준 것도 엄청난 복입니다. 그런 이름을 주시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기 시작하고 사람의 이름으로 육체적인 걸로 남기지 않고 영의 것으로 계속 어, 삶 속에 새겨지는, 이름만 새겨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새겨지는 진정한 하나님의 이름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고 부활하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축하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채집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래 주를 모를까. 시험 걱정 묻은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 어찌 아니 않을까. 음, 음, 주여 감사, 감사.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아멘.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원수 마귀 사탄 귀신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의 소원하시는 전능한 하나님의 이름을 받게 될지어다. 하나님 말씀이 새겨질지어다. 나의 이름만 새겨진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이 새겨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이루어지고 모든 것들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고 원수 마귀 사탄 귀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오늘도 귀한 날 축복의 날.